오늘의 첫 끼는 미소와 돈. 여기 이제 흑돼지 전문점인데 일산 덕이동에 위치한 미소와 돈이라는 흑돼지 집이에요. 근데 소고기도 팝니다. 광고 아니고요. 저희 어머니 저의 단골집이에요. 점심에는 여기서 백반도 하기 때문에 오늘은 백반 먹으러 왔습니다. 메뉴판. 여기 원래 목우촌 정식 이게 백반 가격인데 저는 오늘 제육정식으로 먹을 겁니다. 사장님, 저 목우촌 제육정식 2인분 해주세요. 어우, 감사합니다. 찌개 나왔다. 감사합니다. 아, 푸짐하죠 님들. 8,000원짜리 제육, 예? 백반 정식. 어휴, 밥도 2인분이니까 두 개가 왔네요. 아, 메뉴가 다 나왔네요. 네, 설명드리겠습니다. 1인분에 8,000원짜리 제육정식이고요. 반찬은 더 주십니다. 두부된장찌개고 요건 제육볶음. 이게 부추전이에요. 부추전. 무생채네요. 무생채, 겉절이, 그다음에 오징어포, 감자볶음이네요. 감자볶음, 가지볶음, 그 다음에 쌈채소, 밥 두 공기까지. 아까 입구에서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광고 촬영 협찬 아닙니다. 내돈내산. 푸우가 좀 자주 다니는 이런 단골집에 소개하는, 원래 삼겹살이 진짜 맛있어요. 흑돼지 가격도 저렴하고 흑돼지 냄새도 안 나고 흑돼지 먹으러 자주 오는데 반찬들이 너무 맛있어서 이렇게 백반 메뉴를 만드셨어요. 모두 다 직접 만드시는 거고, 말은 줄이고 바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쫀득쫀득해.
이런 거
맛있어.
집에 뭐 사용하고 있어요?
아, 죽인다. 저는 여기 오면 점심에는 주로 이렇게 백반을 먹는데 혼자도 2인분 시키고 둘이 와도 2인분 시켜요. 고기 양 때문에. 반찬은 더 주시지만 그래도 고기를 더 달라고 그럴 수는 없으니까.
지금 아니요, 지금 전화 통화한 거 아니에요?
백반 정식치고 반찬이 진짜 그 시골식, 옛날 할머니가 해주신 시골식 반찬 느낌이랑 약간 집밥 먹는 것 같아요. 내가 좋아하는 가지 무침. 가지도 식감이 살아있어.
그러면 집에 전화기 있어요? 요새 전화기 필요 없어. 쓸데없는 필요 없어. 그리고 컴퓨터는 사용하니까 사용을 할 거 아니야. 아들 그러면 컴퓨터는 그 L 모모 막 있어요? 모모 뭐
어우.
누구누구
김치도 맛있어. 이 집 총각김치가 맛있네. 혹시 총각김치 있어요? 좀만. 이 집 총각김치 진짜 맛있거든요. 원래 고기 먹을 때 흑돼지 먹으면 항상 총각김치 같이 나오는데 그 총각김치랑 흑돼지랑 같이 먹는 게 아주 일품이에요. 어?
먹기 좋게 다 잘랐어.
아, 예, 예. 항상 제가 이거 좋아하거든요.
예.
감사합니다. 이거 혹시 매운 고추인가요?
네.
네. 고추가 있었네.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서 오김치, 총각김치보다 맛있어요. <laughs> 인정합니다. 내 스타일이야. 시골 전통 총각김치 느낌. 저도 김치 장사를 하지만 내가 파는 것보다 맛있네요. 공깃밥은 모름지기 두 공기부터가 꿀맛이지.
아, 이거 비벼야 될 것 같은데. 가지 넣어야죠, 가지. 여기에 이제 된장을, 고추장을 넣을 필요가 없어요. 요거는 이제 반찬으로 먹고. 아, 진짜 맛있겠다. 제가 국밥집을 가면 한 공기는 반찬에 먹고 한 공기는 말아 먹지 않습니까? 백반집으로 오면 이제 한 공기는 그냥 먹고 한 공기는 비벼 먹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네. 트럭 낸 김에 원래 먹던 약 먹은 약
고추장 안으로 간이 딱 맞.
안 먹어봤어.
총박김치 예술. 감사합니다. 아, 갑자기 진동을 해놓은 줄 알았는데.
난 자주 들어가.
근데 나오면 안 나오고 다 들어가지고.
진짜 맛있다.
다음날 아침 되면은 그러면 이제 아침에 나와. 여기 보여요. 그러면 여기 보면 이렇게 돌멩이가 딱 나와.
우리는 이렇게 꽉 눌러서 뽀사버려. 안 들어가. 아니 머리가 아주 가늘게 뽀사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몇 번 굴리면 다 나와.
나와요?
우리는 빨갛게 해갖고 뽀사버려. 뽀사버려. 가루로 만들어버려.
아유, 저 하루다가 이렇게 딱 돌다가 딱 멈춰요. 이게 가만히 있어. 아니, 마스크가 이만한데 머리가 이렇게 내려와 있잖아요. 근데
잘 먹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친구들하고 한번 와요.
네, 알겠어요.
내가 목욕탕 서비스.
감사합니다. <laughs> 잘 먹갑니다, 사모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해요.